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세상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있고요. 그들은 각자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진정한 자신이 되어 자신의 인생을 당당하게 살아가고 또 누군가는 다른 사람의 시선에 눈치를 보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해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자기 인생의 진정한 주인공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저는 요즘 글을 쓰고 있어요. 제 소소한 이야기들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조금씩 글을 쓰고 있는데요. 한 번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 내가 계속 글을 쓰다 보면 나중에는 책으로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데 그 생각을 하자마자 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에이, 내가 어떻게 책을 쓸 수 있겠어. 유명한 사람도 아닌데. 그건 전문가들이 쓰는 거야. 그리고 평범한 나와는 다르게 어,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과 비교를 해서 움츠러듭니다. 나는 그냥 보잘것없고 평범한 사람이야. 이런 생각으로요. 물론 모두가 이런 똑같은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은 아니지만 혹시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으세요? 에이, 내가 그걸 어떻게 해. 내가 뭐라고. 그런데 말이죠. 우리 모두는 다 스스로의 인생 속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어떠한 조건을 가져서가 아니라 나 자체이기 때문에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물론 자기 사랑에 관련된 책을 읽다 보면 나의 자존감에 도움되는 말들이 많이 나오게 되죠. 나를 먼저 사랑하자, 나는 소중한 존재이다 등등. 그렇지만 책을 덮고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서 다른 사람을 보게 되면 내 머릿속에서 비교 모드가 작동이 됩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저게 잘났네? 아니면 어, 내가 저 사람보다 조금 잘났네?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로 우위가 정해지죠. 혹은 내가 어떠한 행동들을 하려고 할 때 망설이거나 주저하게 됩니다. 내가 이런 행동을 하려고 할 때 다른 사람이 나를 이상하게 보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는 하려고 했던 일을 조용히 가슴속에 묻어둡니다. 이렇게 우리는 습관적으로 끊임없이 나의 모든 것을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반응이 어떨까에 대해서 전전긍긍하게 됩니다. 무엇을 하든 내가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고 타인이 기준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무엇을 하든지 불안해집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다르면 이상할 것 같고, 그리고 다른 누군가의 질타를 받을까봐 두렵습니다. 이렇게 지나치게 타인을 인식한 매 순간순간들이 모이면 인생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니게 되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생각들은 내 스스로 만들어냈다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타인을 의식하고 비교하지만 정작 그 모든 것들은 실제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다 각자 자신의 머릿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주변을 향한 내 생각들을 거두고 나 자신이 한번 되어보세요. 내가 하는 모든 행동들에 자신감을 가지고 하고 싶은 일을 당당하게 도전해보세요. 꿈이 있다면 당당하게 펼치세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움츠러들 필요가 없어요. 우리 모두는 똑같이 소중하고 위대한 존재니까요. 스스로 빛날 수 있도록 마음으로 그리고 행동으로 스스로를 허용해 주세요. 스스로의 두려움에서 자유로워질 때 우리는 모두에게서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그럼 모두가 반짝반짝 빛나는 인생을 살기를 바라며 오늘 이야기를 마칩니다.